그 앞에 이렇게 공연만 보는 게 아니고요. 비전을 하기 때문에 다른 공연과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공연장 누구나 늘 이걸 저희가 설치를 해요. 국전이 앞으로 이제 PPX라고 말씀드리면 저희 줄 알으시면 돼요. Presidential Committee의 P고요. Popular Culture의 P고 이제 이 X는 Exchange의 X를 가져와서 이제 PPX. 킥오프는 출범을 좀 젊은 세대 표현으로 출범식 그러면 시작.
아, 제가 지난 겨울에 많이 봤던 거예요.
네. 각 아이돌마다 다 특색이 있겠죠.
네.
제작이 되고요.
아주 독특한 K-팝 문화가 이걸 하면서 어마어마한 소속감을 갖게 됩니다. 이 응원봉을 가지고 있어요.
네.
가수별로 다 있고요. 이게 K-팝 공연에서 아주 다르게 진화를 해서요. 여기 보시면 무선 시그널로 관객이 그전에는 뭐 켰다 껐다 이런 거였는데요.
네.
관객이 K-팝은 우리 하나야, 너희도 주체야, 그냥 단순한 개체가 아니야.
네.
그래서 공연 조명을 이걸 무선 신호로 줘서 객석에 이렇게 불빛을 막 바꾸면서 쇼의 일부로 만들어버려서 자기들도 공연의 일부라는 그 감정을, 예, 그게 이제 거기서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 겁니다.
네. 참여자로.
다른 공연과. 항상 팬들을 향해서 아, 우린 너희와 하나야. 이 메시지가 가장 큰 겁니다. 다른 공연은 그냥 와서 관객, 소비자 여기에 그친다면 K-팝은 아니야, 우리 팀이야, 우리 파트너야, 우리 함께하는 거야.
네.
이 메시지가 가장 큰
네.
블랙핑크.
대중공전을 민주화하셨군요. 팬 주권주의로.
팬 주권주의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게 빠지면 다른 엔터 산업과 똑같아집니다.
자기를 주인으로 여기느냐, 느끼느냐, 아니냐의 차이가 크죠.
그 시작은 팬클럽에 이름을 지어주면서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BTS 그럼 팬들을 ARMY라고 이름을 지어주고 스트레이키즈 그러면 스테이 이렇게 이름이 있습니다. 팬들에게.
네.
이것부터가 아예 다른 겁니다.
블랙핑크입니다.
블랙핑크, 르세라핌,
르세라핌.
네.
스트레이키즈. 그래서 오늘 팬들이 하는 것처럼 저희가 한번 이 응원봉 문화.
네, 이렇게 원래 모아서 찍던데.
모아서.
네. 아, 그게 원래 어떤 것만 있는데?
오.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이제 다른 공연에도 있지만 이 MD들이라고 하거든요.
네.
merchandise의 개수와 종류가 다른 가수들의 공연과 비교가 불가할 정도로 자세하게 예쁘게 재밌게 참 많이 만듭니다.
다양하게.
예.
네.
그래서 이제 이게 포토카드라는 건데요.
네.
이게 어떤 그룹의 앨범을 사면요, 이게 자기가 원하는 멤버께 들어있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나는 이 멤버를 원하는데 이 멤버께 들어있어. 그럼 그거를 교환하는 이벤트를 물물교환처럼 하면서 이래서 또 커뮤니티가 구성이 됩니다.
아, 맞고요. 아. 아, 옛날 딱지뽑기 비슷하고.
맞습니다. <laughs> 맞아요.
오.
정확하게 그겁니다. 딱지뽑기 같은 거. 그래서 이것도 모아서 이렇게 사진을 찍거든요. 우리 이쪽을 배경으로 찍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다양한 포근게 찍어가지고 보내주는데.
맞아요. 이걸 놓고 막 음식 같이 먹고 막 그럽니다.
네, 이렇게 쭉 돌려놓고.
맞아요. 찍는 건데요. 오늘 이제 이건 BTS 사진입니다.
아, 좋습니다.
BTS 중에 이제 멤버인 RM과 RM이 여기 없지만 대통령이 함께 찍으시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이 인생네컷을 맞습니다.
아, 있다고 생각이 되긴 했어요. 네.
들어가시면 옆에 딱 구도가 나올 겁니다. 대통령님.
그림도 보여줘요?
예, 같이 여기 나옵니다.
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박진영 위원장입니다. 위촉장 박진영 대중문화교류위원회 위원장의 위촉함. 2025년 10월 1일 대통령 이재명. 네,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위원입니다. 위촉장 박병무 대중문화교류위원회 위원회 위촉함 2025년 10월 1일 대통령 이재명. 네, 이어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화 영상분과 이상백 위원입니다. 위촉장 이상백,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이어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대중음악분과 양민석 위원입니다. 위촉장 양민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어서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라이프스타일 분과 이병학 위원입니다. 위촉장 이병학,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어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웹툰 애니분과 장성호 위원입니다. 위촉장 장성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바로 기념 촬영도 진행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투자분과 허성무 위원입니다. 위촉장 허성무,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어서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책분과 김윤지 위원입니다. 위촉장 김윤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위촉장 수여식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으로 대통령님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대중문화의 세계적 도약 그리고 국제 교류를 제대로 이끌어갈 대중문화교류위원회 출범을 우리 국민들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존경하는 백범 김구 선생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직 한없이 가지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 우리 드라마로부터 시작된 한류 1.0 시대 이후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다양한 산업과 결합되면서 발전을 했고, 이제 전 세계에서 실시간 문화 교류가 이어지는 한류 4.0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마침내 우리 김구 선생의 말씀처럼 음악, 영화, 영상, 게임, 웹툰 등의 우리 문화, 즉 K컬처는 이제 더 이상 우리들만의 것이 아니라 전 세계인이 함께 소통하고 공감하는 유력한 매개체로 발전했습니다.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다. 백범의 꿈처럼 높은 문화의 힘으로 세계 평화를 선도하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한류 4.0 시대를 맞이해 문화계 핵심 리더와 지구촌 곳곳을 누비며 세계인과 교류 협력하는 정말로 귀한 분들을 이 자리에 함께 모시게 됐습니다. 오늘 출범하는 대중문화교류위원회는 여러 부처의 정책 역량을 결합하고 민간의 창의성과 전문성을 활용하는 민관 원팀 플랫폼이라고 하겠습니다. 대한민국과 세계를 잇는 가교로서 교류 협력의 확대와 관련 산업의 성장까지 함께 이룰 수 있도록 큰 역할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정부는 여러분과 함께 우리 대중문화가 전 세계인들에게 웃음과 감동 그리고 공감을 주는 것을 넘어서 한국 경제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산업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팔길이 원칙이라고 지원은 하되 간섭하지 않는다라는 원칙을 철저히 지켜서 현장에서 자율성과 창의성이 제대로 발휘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우리 정부의 지원 정책이 실질적이고 또 가시적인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든든하게 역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대가 매우 큽니다. 고맙습니다.
네, 대통령님 말씀 감사합니다. 대중문화교류위원회가 말씀하신 대로 민관 원팀 플랫폼으로서 우리 대중문화가 대한민국과 또 세계를 잇는 데 아주 든든한 역할을 해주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